공부했어?
했지.
무슨 공부?
영어 공부.
영어 공부?
응.
영어 학원이라도 잠깐 잠깐.
그래.
지금이라도 학교 다니면서 그 앞에 있는 학원 다니고.
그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너한테 맞는 선생님 찾는 거?
그게 아니라 지금 학원을 그냥 냅다 다녀서 달라질 게 있나?
그럼.
그냥 냅다 다녀서 달라질 게 있나? 내가 단어도 부족하고 기초도 부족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냅다 학원에만 이렇게 심어놓으면 내 성적이 오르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모르겠어.
딱 그거네. 딱 완벽하게 시작 안 하면 안 한다.
얘 진짜 그러네.
아, 진짜 그런 애네. 그러니까 단어부터 먼저 해놓고 간다고.
아, step by step이야.
야, 너 저렇게 대비하면 수능 30살에 봐야 돼. 안 돼, 저거는.
근데 엄마는 영어가 이렇게 심각할 거라고는 정말 생각 못했거든.
아이고.
다른 애들은 영어 유치원 다니고 유학도 갔다 오면서 싹을 계속 틔워 나갔는데 나는 혼자 흙 속에 계속 방치하다가 씨가 썩은 느낌.
어머, 야.
아니야.
썩은 씨앗을 어떻게 살려? 이런 생각.
야, 가슴에 나도 박힌다.
진짜 못을 박는다.
아니다, 야. 그건 아니죠.
후벼 파네.
야, 이건 정말 엄마가 너무 미안해 그러면.
그리고 중학교 때 엄마가 내가 유학 보내달라 했을 때 보내줬으면.
아이고.
솔직히 여자애를, 중학생 여자애를 뭐 캐나다 보내달라고 넌 얘기하지만 근데 그렇게 선뜻 보내줄 수 있는 부모가 몇이나 될까?
그럼 당연히 딸 앞길인데.
엄마가 같이 가면 모르지만 그때는 오빠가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오빠 신경 쓰느라고.
그래.
너는 잘해왔으니까 그 말도 그냥.
잘해왔으니까라는 말이 문제지.
왜?
중학교 때 그건 잘한 게 아닌데 그냥 외워서 푼 게 뭐가 잘한 거야. 영어 시험 내가 이해해서 푸는 건 거의 없고 다 암기, 문법도 암기, 지문도 암기. 암기를 잘한 거지. 영어를 잘한 게 아닌데.
와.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잘못 끼워 맞춰진 퍼즐이었던 것 같아.
어머머.
당연히 나는 어릴 때부터 영어 노출 하나도 안 되고 난 초등학교 3학년 때 학교에서 영어 배울 때 거의 처음으로 영어에 노출이 됐는데.
아니 오빠를 해보니까 아, 저학년 때 굳이 이럴 필요가 없더라.
왜 오빠는 다니고 나는 안 다녔어? 왜 오빠는 다니고 나는 안 다녔어?
아유.
오빠랑 또 비교를 하네.
그래서 계속 어릴 때 엄마가 안 해준 거에 대해서 마음에 두고 있었어?
아이고, 다하나, 아이고.
오빠 때문에 못한 것 같아서.
오빠 때문에? 왜?
오빠한테 신경 쓰는.
오빠한테 신경 쓰느라 너한테 신경 못 써서? 아니야.
엄마 마음 아파.
아니 근데 다은이 마음도 이해 가지.
아니야. 어떻게 신경을 안 썼겠어. 신경 썼어. 엄마가 너 어렸을 때 잘한다고만 생각해서 아무것도 안 해준 거.
그래서 잘한다는 이유만으로 항상 2순위였잖아.
에이.
그래서 잘한다는 이유만으로 항상 2순위였잖아.
아유.
아, 나 미치겠다. 아, 진짜.
아니야, 엄마. 근데 난 네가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 생각하지 못했어.
아휴.
근데 다은이 입장에서는 속상했을 것 같아.
아, 그런 게 또 있구나.
그게 있네, 엄마한테.